티타임 시리즈는 전 세계의 차 문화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나온 건 시즌4, 영국의 애프터눈 티에서 영감을 받은 에디션이라고 해요. 다른 티타임 시리즈 펜들도 이렇게 생겼네요. 만요 말고도 펜샵 한정도 조금 알아볼까 해요. 일단 한국 펜샵 블루블랙과의 콜라보로 나온 펜이죠. 쿠키앤크림 펜이에요. 크림을 표현한 흰색 배럴에 cap top의 쿠키 장식, 그리고 쿠키를 표현한 검은 포인트가 있는 펜이죠. 해외 펜샵으로 나가면 하치몬지야 펜샵에서 파는 쿠보자쿠라 블룸핑크, 긴자 스노우 그레이는 전체 one tone으로 나온 펜이에요. 고베잉크를 내는 나가사와 펜샵에서도 세일러와 콜라보를 했네요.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쿠아 플래닛 펜도 세일러 프로기어를 베이스로 한 글로벌 한정이에요. 또 쿄마치 레전드 블루는 flat top인 프로기어 베이스의 펜이 아니라 시가형인 프로피트 베이스의 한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일본 펜샵인 앙코라에서도 세일러 한정이 굉장히 많아요. 앙코라는 세일러사에서 운영하는 오프라인 펜샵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양한 세일러 한정 펜들이 출시돼요. 지금도 앙코라 메인을 보면 10월 25일에 출시하는 프로기어 슬림 베이스의 부케 에디션이 나오네요. 그리고 예전에 나온 한정이라 지금은 판매하지 않은 펜인데 앙코라 블루스타 펜이 있어요.